이십 년 동안 다양한 직업군을 상담하며 하나의 공통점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예상하셨을 수도 있겠지만 그것은 성공에 대한 욕구였습니다. 세상을 바꾸진 못하더라도 대단한 성공은 아니더라도 우리는 나를 더 의미 있는 존재로 만들어줄 그 무언가를 계속해서 찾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힌트를 얻은 저는 빠르게 성공하는 방법을 연구과제로 삼았습니다. 그 결과 행복하고 성공한 사람들에게만 있는 공통된 행동 패턴을 찾을 수 있었죠. 어쩌면 이것은 모든 문제들의 해답과 성공을 위한 명확한 지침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건 바로 나는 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는 겁니다. 잘못 들은 것 같다고요? 다시 한번 말하겠습니다. 가장 빠르게 성공하는 방법은 나는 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는 겁니다. 어차피 안 될 거니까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번에 안 되더라도 다음에는 꼭 될 거니까 한 번이라도 더 시도해 보라는 겁니다. 이십 년 동안 제가 발견한 가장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계획하는데 시간을 쓰지 않거나 적게 쓰고 실천하는데 많은 시간을 쓴다는 겁니다. 그들 중에 가장 빠르게 성공한 사람은 모순적이게도 단기간에 가장 많이 실패한 사람이었습니다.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을 여러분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실패했다는 것은 무언가를 했다는 것이고 실패하지 않았다는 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누구나 좋은 생각을 가지고 있지만 그것을 실행하는 사람은 극소수입니다. 나의 삶이 다른 사람에 비해 어쩌면 초라해 보일 수도 있는 이유는 나는 실행하느라 실패하고 있지만 그들은 가만히 있느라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들은 나의 삶을 보며 자신의 삶과 비교하여 초라함을 느끼겠죠. 이처럼 실패에서 얻을 수 있는 이익이 있음에도 이런 경험을 기꺼이 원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실패에는 보상이 따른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 여러분은 실패를 경험할 때마다 어떤 이익이 숨어 있는지를 찾아보는 습관이 생길 겁니다. 최대한 빠르고 형편없게 실패해 보길 바랍니다. 가능한 한 더 자주 처참하게 실패해 보길 바랍니다. 실수했다고 우리의 삶이 볼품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틀린 말과 어설픈 행동을 했다고 우리의 삶이 웃음거리가 되는 것도 아니죠. 하지만 실패가 부끄러워 아무것도 안 한다면 당신의 삶은 볼품없는 웃음거리가 될 겁니다.
성공은 대개 위태로운 상황과 어설픈 노력으로 시작됩니다. 어떤 선택을 하든 당장 그것을 실천하세요. 어떤 일이 생겨도 좋은 점은 반드시 있으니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자신의 실수를 웃어넘기며 여유도 부려보고 특정 결과에 연연하지 마세요. 내가 만나게 되는 모든 사람은 나에게 도움이 될 수도 있으므로 좋은 사람들과 어울릴 수 있는 기회를 찾아보세요. 많은 사람들이 안전구역에 갇혀서 살고 있습니다. 안전구역은 개인이 느끼는 공포와 한계의 정도에 따라 다른 정의가 내려집니다. 그 범위를 벗어나고 싶은 충동이 들 때도 있겠지만 그 한계 밖으로 감히 발을 내딛는 사람은 극소수입니다. 가끔 용기 있게 발을 뻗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대가로 실패와 후퇴를 경험하기도 하죠. 하지만 안전지역을 지켰다는 만족감보다 미지의 영역에서 오는 성공의 만족감이 더 클 겁니다. 우리의 마음에는 값진 보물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 보물 안에는 강력한 능력이 들어있죠. 그 능력 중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극히 일부에 지나지 않습니다. 미래는 현재에 만족하고 과감함과 새로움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것이 아닙니다. 미래는 개인의 신념을 지키는 사람들의 것입니다. 이 희망을 받아들일 수 있으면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우리는 모든 과거와 실패 그리고 실수를 나만의 자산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마치 자연의 섭리처럼 모든 사람들이 실패를 경험하지 않고는 못 배기도록 이 세상이 설계된 것 같죠. 하지만 실패를 값진 이익으로 바꾸는 방법은 모두에게 공평하게 주어졌습니다. 그렇다고 실패를 의도하라는 말은 아니며 실패를 기대하라는 말도 아닙니다. 하지만 실패와 마주하게 된다면 그것을 겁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실패가 도저히 감당이 안 될 때 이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보상이 없을 것 같은 상황에서도 노력에 대한 보상은 반드시 주어집니다. 당신이 굴복하기 전까지는 실패라고 불릴 수 있는 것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다음의 자기 암시를 아침과 밤에 매일 들으면 더 이상 두려울 것이 없을 것이며 누구보다 빠르게 성공하게 될 겁니다. 나의 실패는 기회가 될 것이고 그 기회는 성공이 될 것이다. 남들이 보기에 내가 부족해 보이고 나의 목표가 나와 어울리지 않아 보여도 나는 반드시 나의 가치를 내 두 손으로 직접 증명해낼 것이다. 나의 두 발로 나는 누구보다 빠르게 일어설 것이고 가장 마지막까지 버티고 서 있을 것이다. 작은 지식으로도 나는 혁신을 일으킬 수 있고 가장 흐린 빛으로 가장 짙은 어둠을 몰아낼 수 있다.
세상은 내 걸음 속도에 맞춰 따라오고 그 무엇도 나를 앞서가지 못한다. 나의 잠재력은 절대적이며 상실되지 않는다. 나는 틀린 게 아니라 다른 것이고 남들보다 큰 그릇을 가지고 있는 것이다. 그들의 작은 그릇은 금방 넘치고 깨지겠지만 나는 아직 더 채울 수 있는 공간이 있다. 나의 성공을 확신하고 장담한다. 나에게는 긁지 않은 당첨 복권이 있어서 지금부터 나는 행운아로 살 수 있다. 나를 성공의 정석으로 인정할 수 있다. 나의 한계는 겸손이 만들어낸 것이고 남들이 말하는 나의 한계는 질투가 만든 것이다. 나는 한계가 없는 절벽에서 자란 나무이다. 나는 모든 것을 가지고 있어서 감사할 것이 너무 많다. 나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욱 대체가 불가할 것이고 나의 주변은 내 위주로 돌아갈 수밖에 없을 것이다. 믿을 수 있다면 그것을 이룰 수도 있다. 나는 언제나 최고의 것들에만 두드릴 것이고 최상의 결과만을 기대할 것이다. 나는 공포와 의심을 잠재울 수 있는 단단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 내가 바라는 것이 멀리 있을지라도 나는 그것에 가까이 갈 수 있다. 나는 이제 거의 다 왔고 오늘만 더 하면 될 것이다. 내가 포기하기 직전에 기적처럼 나를 찾아올 성공은 일생 동안 나를 축복하고 섬길 것이다. 나의 생각을 바꿀 수 있으면 삶도 바뀔 것이다. 나에게는 꺾이지 않는 신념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나에 대한 믿음이고 이것이 남들과 나를 구별하는 특별함이다. 내가 갖고 싶은 것을 세상을 향해 당당하게 요구할 것이다. 내가 무엇을 원하고 무엇을 요구할지를 나는 정확히 알고 있고 그것이 나에게 올 거라는 것도 알고 있다. 나는 그것을 반드시 갖게 될 것이다. 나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한 일을 찾을 수 있다. 아직 소유하지 못했어도 결국 내 것이 될 것을 믿기에 벌써부터 감사한 마음이 벅차오른다. 시험을 치른 사람만이 왕관을 쓸 수 있다. 시험을 통과함으로써 그 무거운 왕관을 나는 가뿐하게 들어 올릴 것이다. 이번 시험이 내가 성공하기 전 마지막 시험이 될 것이다. 나는 뿌린 대로 거둘 것이고 믿는 것을 수확할 것이다. 내가 믿는 모든 것들이 이루어질 것이고 나의 인생은 나의 믿음으로 만들어질 것이다. 나의 실패는 기회가 될 것이고 그 기회는 성공이 될 것이다. 남들이 보기에 내가 부족해 보이고 나의 목표가 나와 어울리지 않아 보여도 나는 반드시 나의 가치를 내 두 손으로 직접 증명해낼 것이다. 나의 두 발로 나는 누구보다 빠르게 일어설 것이고 가장 마지막까지 버티고 서 있을 것이다. 작은 지식으로도 나는 혁신을 일으킬 수 있고 가장 흐린 빛으로 가장 짙은 어둠을 몰아낼 수 있다.
세상은 내 걸음 속도에 맞춰 따라오고 그 무엇도 나를 앞서가지 못한다. 나의 잠재력은 절대적이며 상실되지 않는다. 나는 틀린 게 아니라 다른 것이고 남들보다 큰 그릇을 가지고 있는 것이다. 그들의 작은 그릇은 금방 넘치고 깨지겠지만 나는 아직 더 채울 수 있는 공간이 있다. 나의 성공을 확신하고 장담한다. 나에게는 긁지 않은 당첨 복권이 있어서 지금부터 나는 행운아로 살 수 있다. 나를 성공의 정석으로 인정할 수 있다. 나의 한계는 겸손이 만들어낸 것이고 남들이 말하는 나의 한계는 질투가 만든 것이다. 나는 한계가 없는 절벽에서 자란 나무이다. 나는 모든 것을 가지고 있어서 감사할 것이 너무 많다. 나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욱 대체가 불가할 것이고 나의 주변은 내 위주로 돌아갈 수밖에 없을 것이다. 믿을 수 있다면 그것을 이룰 수도 있다. 나는 언제나 최고의 것들에만 두드릴 것이고 최상의 결과만을 기대할 것이다. 나는 공포와 의심을 잠재울 수 있는 단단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 내가 바라는 것이 멀리 있을지라도 나는 그것에 가까이 갈 수 있다. 나는 이제 거의 다 왔고 오늘만 더 하면 될 것이다. 내가 포기하기 직전에 기적처럼 나를 찾아올 성공은 일생 동안 나를 축복하고 섬길 것이다. 나의 생각을 바꿀 수 있으면 삶도 바뀔 것이다. 나에게는 꺾이지 않는 신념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나에 대한 믿음이고 이것이 남들과 나를 구별하는 특별함이다. 내가 갖고 싶은 것을 세상을 향해 당당하게 요구할 것이다. 내가 무엇을 원하고 무엇을 요구할지를 나는 정확히 알고 있고 그것이 나에게 올 거라는 것도 알고 있다. 나는 그것을 반드시 갖게 될 것이다. 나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한 일을 찾을 수 있다. 아직 소유하지 못했어도 결국 내 것이 될 것을 믿기에 벌써부터 감사한 마음이 벅차오른다. 시험을 치른 사람만이 왕관을 쓸 수 있다. 시험을 통과함으로써 그 무거운 왕관을 나는 가뿐하게 들어 올릴 것이다. 이번 시험이 내가 성공하기 전 마지막 시험이 될 것이다. 나는 뿌린 대로 거둘 것이고 믿는 것을 수확할 것이다. 내가 믿는 모든 것들이 이루어질 것이고 나의 인생은 나의 믿음으로 만들어질 것이다. 나의 실패는 기회가 될 것이고 그 기회는 성공이 될 것이다. 남들이 보기에 내가 부족해 보이고 나의 목표가 나와 어울리지 않아 보여도 나는 반드시 나의 가치를 내 두 손으로 직접 증명해낼 것이다. 나의 두 발로 나는 누구보다 빠르게 일어설 것이고 가장 마지막까지 버티고 서 있을 것이다. 작은 지식으로도 나는 혁신을 일으킬 수 있고 가장 흐린 빛으로 가장 짙은 어둠을 몰아낼 수 있다.
세상은 내 걸음 속도에 맞춰 따라오고 그 무엇도 나를 앞서가지 못한다. 나의 잠재력은 절대적이며 상실되지 않는다. 나는 틀린 게 아니라 다른 것이고 남들보다 큰 그릇을 가지고 있는 것이다. 그들의 작은 그릇은 금방 넘치고 깨지겠지만 나는 아직 더 채울 수 있는 공간이 있다. 나의 성공을 확신하고 장담한다. 나에게는 긁지 않은 당첨 복권이 있어서 지금부터 나는 행운아로 살 수 있다. 나를 성공의 정석으로 인정할 수 있다. 나의 한계는 겸손이 만들어낸 것이고 남들이 말하는 나의 한계는 질투가 만든 것이다. 나는 한계가 없는 절벽에서 자란 나무이다. 나는 모든 것을 가지고 있어서 감사할 것이 너무 많다. 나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욱 대체가 불가할 것이고 나의 주변은 내 위주로 돌아갈 수밖에 없을 것이다. 믿을 수 있다면 그것을 이룰 수도 있다. 나는 언제나 최고의 것들에만 두드릴 것이고 최상의 결과만을 기대할 것이다. 나는 공포와 의심을 잠재울 수 있는 단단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 내가 바라는 것이 멀리 있을지라도 나는 그것에 가까이 갈 수 있다. 나는 이제 거의 다 왔고 오늘만 더 하면 될 것이다. 내가 포기하기 직전에 기적처럼 나를 찾아올 성공은 일생 동안 나를 축복하고 섬길 것이다. 나의 생각을 바꿀 수 있으면 삶도 바뀔 것이다. 나에게는 꺾이지 않는 신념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나에 대한 믿음이고 이것이 남들과 나를 구별하는 특별함이다. 내가 갖고 싶은 것을 세상을 향해 당당하게 요구할 것이다. 내가 무엇을 원하고 무엇을 요구할지를 나는 정확히 알고 있고 그것이 나에게 올 거라는 것도 알고 있다. 나는 그것을 반드시 갖게 될 것이다. 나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한 일을 찾을 수 있다. 아직 소유하지 못했어도 결국 내 것이 될 것을 믿기에 벌써부터 감사한 마음이 벅차오른다. 시험을 치른 사람만이 왕관을 쓸 수 있다. 시험을 통과함으로써 그 무거운 왕관을 나는 가뿐하게 들어 올릴 것이다. 이번 시험이 내가 성공하기 전 마지막 시험이 될 것이다. 나는 뿌린 대로 거둘 것이고 믿는 것을 수확할 것이다. 내가 믿는 모든 것들이 이루어질 것이고 나의 인생은 나의 믿음으로 만들어질 것이다.